최근 한일톱텐쇼 촬영장에서 발생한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방송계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촬영 현장은 통상적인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에도 항상 규칙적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하면서 모두의 시선이 하나로 모였습니다. 프로그램의 중심 가수인 마이진이 개인 스케줄 문제로 인해 촬영장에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의 불참은 단순한 지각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질과 완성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으로 발전했습니다. 제작진은 이 사태에 당황했습니다. 특히 마이진이 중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던 이날의 촬영은 그의 부재로 인해 프로그램 전체가 엉망이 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비에라는 제작사는 마이진의 불참으로 인해 심각한 경제적 손실을 감수해야 할 가능성이 있었으며 현장 스태프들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하고 있었습니다. 촬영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 속에서 혼란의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마이진의 도착 예정 시간도 불확실한 상황이었기에 촬영이 지연될 뿐만 아니라 자칫하면 전면 중단될 가능성마저 존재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누군가가 긴박한 위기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촬영이 엉망이 되고 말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때 일본의 유명 가수 스미다 아이코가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빠른 결단을 내렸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원래 자신이 예정되어 있던 공연 시간을 조정하여 마이진이 도착할 때까지 공백을 메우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무대를 앞당기는 것 이상의 영리한 해결책을 제안한 셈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의 흐름을 끊기지 않게 유지하면서도 마이진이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제안은 곧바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촬영장의 긴장된 공기는 그녀의 빠른 대처로 점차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자신의 공연을 시작하면서 놀라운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현장 스태프들에게도 큰 안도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마치 그 모든 것이 예정된 듯 프로그램은 다시 제 궤도로 돌아왔습니다. 아이코는 자신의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마이진의 부재로 생긴 공백을 자연스럽게 메웠습니다. 아이코의 무대가 끝나갈 즈음 마이진이 결국 촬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연으로 인해 긴장감을 더한 상황이었지만 다행히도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마이진은 도착하자마자 촬영 스태프들과 동료 가수들에게 깊은 사과를 전하며 특히 스미다 아이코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마이진은 자신이 촬영에 늦어 프로그램에 피해를 끼쳤다는 점을 깨닫고 있었고 아이코의 도움 덕분에 큰 문제 없이 상황이 마무리될 수 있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공연은 단순한 위기 해결책을 넘어서 프로그램의 질을 한층 더 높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무대뿐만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의 빠르고 적절한 대처로 프로그램을 구해냈습니다. 촬영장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고 예정된 녹화는 순조롭게 마무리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고 있던 국민 MC 신동엽은 이 사건을 언급하며 스미다 아이코의 빠른 대처가 없었다면 프로그램이 심각한 손실을 입을 뻔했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신동엽은 아이코의 뛰어난 판단력과 프로다운 열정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그녀의 도움이 없었다면 상황을 극복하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스태프들과 다른 출연자들도 스미다 아이코의 기지와 결단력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단순히 프로다운 면모를 넘어서 동료들과 프로그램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위기의 순간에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동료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이타적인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스미다 아이코는 그저 자신의 역할을 다했다는 겸손한 반응을 보였지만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그녀가 없었다면 이 프로그램이 중단될 수밖에 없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번의 해프닝을 넘어서 스타들이 서로 협력하고 어려운 상황을 함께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 사건을 통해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실력뿐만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 발휘한 리더십과 협동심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녀의 빠르고 정확한 판단력은 프로그램의 흐름을 다시 정상으로 되돌렸고 이를 통해 프로그램 제작진은 큰 손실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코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개인의 공로를 넘어 공동체의 가치를 실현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마이진 역시 지연으로 인한 자신의 실수에 대해 깊은 반성을 표하며 앞으로는 더욱 철저히 준비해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스미다 아이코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녀 덕분에 상황이 무사히 마무리될 수 있었음을 강조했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에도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스미다 아이코의 신속하고 침착한 대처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촬영장에서 발생한 해프닝이 아니라 예술 공동체가 어떻게 서로를 지지하고 어려운 상황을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게 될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결단력과 배려심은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이 사건을 기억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그녀의 행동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일시적 해결책에 그친 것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기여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촬영장의 긴장된 분위기를 빠르게 안정시키며 프로그램의 질을 유지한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로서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성장은 한일 양국에서 주목받을 것이며 이러한 모습은 그녀가 왜 팬들과 동료들 모두에게 존경받는지를 잘 증명해줄 것입니다. 그녀의 헌신과 배려심은 모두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번 사건은 프로그램 제작진뿐만 아니라 촬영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이번 행동은 단순히 프로그램을 구한 것에 그치지 않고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의 준비성과 유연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의 팀워크와 동료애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그저 일시적인 위기 극복의 이야기가 아닌 공동체와 함께 성장하는 과정에서의 중요한 교훈으로 남을 것입니다.